옛날 로마 제국 시대에 로마에서는 전쟁에서 이기고 온 개선 장군을 맞을 때에 시가 행진을 했는데, 시가 행진을 할 때마다 그 행렬 제일 뒤편에서는 노예들을 시켜서 고함 고함 지르게 합니다. 그 지르는 고함의 말이 뭔가 하면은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하는 말입니다. 그 말은 말하자면은 죽음을 기억하시오, 죽음을 기억하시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승전하고 온 장수가 당신은 오늘은 이겼지만은 당신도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사람이니 너무 교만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아, 이렇게 이제 죽음이라는 것은 패자에게도 또 승리한 장수에게도 오늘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에게도 다 어김없이 찾아오는 피할 수 없는 실제하는 현실입니다. 죽음은. 그런데 성경은 죽음이 죄의 결과로 오게 되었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실제는 어떤 의미인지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부활주일날 구약 이사야를 말씀을 나누게 된 것은 좀 의외인데, 아, 상당히 아, 이 신약과 같이 읽어보면은 의미 있는 그런 본문이 되겠습니다. 지난주일에도 이사야 말씀을 교통했습니다. 더 자세히는 말씀 안 드리겠고, 이사야가 살던 시기는, 아, 사역하던 시기는 주전 칠백삼십육 년부터 한 삼십오 년 정도 사역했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이사야는 남유다의 예언 활동한 사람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이사야가 사역하는 기간 동안 북쪽의 이스라엘은 아시리아라는 제국에 의해서 망합니다. 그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남쪽의 이사야 예언자가 목격을 해요. 목격을 하면서 이사야가 예언하는 바는 남쪽 유다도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이제 그런 인물이 바로 이사야입니다. 아, 이분은 이제 왕실과 이제 가까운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왕실의 분위기도 잘 아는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이사야는 전체적으로 보면 세 덩어리 삼 부로 되어 있다는 걸 말씀드렸고, 이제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가 이제 이사야 제일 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 부의 전체 내용은 유다와 예루살렘의 심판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심판 선언이죠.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조금 독특합니다. 이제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좀 성경을 개인적으로 읽는 분들은 그런 표현들을 보셨을 것입니다만은, 이사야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특별히 이사야에 있는 묵시록이라고 그럽니다. 묵시문학적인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그걸 지금 이 얘기를 길게 할 수는 없지만은, 묵시문학이란 건 어떤 얘기인가 하면은, 이제 예언자들은 이스라엘의 역사, 이스라엘의 사회에 대해서 예언하잖아요. 묵시문학을 기록한 예언자는 시야가 더 넓어져서 이 온 세상, 온 우주를 향한 그런 이제 관점을 가지고 예언을 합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묵시문학의 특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사야 중에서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온 세상과 관련되어진 그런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일부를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은 시온산에서 벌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큰 잔치, 그 잔치가 어떤 잔치인지를 우리가 읽은 거예요. 자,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우리가 보시고 말씀을 좀 살펴보십시다. 이제 오늘 본문을 이해하려고 그러면은 앞장 이십사 장하고 연결된 본문이란 걸 잘 아셔야 됩니다. 특별히 이제 이십사 장 제일 마지막 단락인 이십일 절부터를 읽어보시고 오늘 본문을 이십오 장 연결되는 겁니다. 이십사 장 마지막 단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높은 곳에서 세상의 높은 군대를 벌하시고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신다. 아, 그렇게 합니다. 이십일 절에, 앞장 이십일 절에. 그리고 <clears throat> 죄수를 깊은 옥에 가두음 것 같이 그렇게 그들을 가두어 둔다. 이 말이고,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이십삼 절에 보면 그때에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야훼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시온산에서 하나님의 왕권을 회복하시는 거지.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들이 최고라고 그들 먹거리던 세상의 왕들을 다 옥에 가두고 벌을 주시는 그런 이제 형벌의 장면이 앞장에 나와 있고, 이십오 장은 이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새롭게 하시는, 회복하시는 그런 장면이 이제 이십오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 회복은 하나님 나라의 복원 회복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되는 것에 대해서 찬송하는 것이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예요. 찬송, 감사하는 그런 내용이 오 절까지 내용이고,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절은 그 뒤에 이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큰 잔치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전체 내용은 구원의 잔치를 묘사하는 내용이다 하는 걸 알고 한 절씩 보십시다. 육 절을 보시면은 만군의 야훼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되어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그렇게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이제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드디어 마지막 때에 시온산에서 왕이 되셔가지고 통치하시는 모습을 말합니다. 그리하고 장로들 앞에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만민을 위한 잔치가 베풀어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육 절에 보면 만민을 위한 잔치예요. 아, 이제 오늘 본문을 좀 잘 이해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성경을 개인적으로 좀 예, 여러분 필사하는 분도 계십니다만은 앞에 어디 나온 잔치 장면이 반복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거는 이제 언젠가 하면 시내산에서 하나님 베푼 잔치가 있었습니다. 아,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한번 보시면은 이십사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인데, 이때는 언젠가 하면은 시내산 언약을 맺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 아론, 또 아론의 아들들, 그 다음에 칠십 장로들을 산으로 초대해가지고 하나님이 잔치를 배설합니다. 그것이 이십사 장 구 절부터 나와요. 출애굽기에 보십시다. 모세, 아론, 나답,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이때는 잔치상의 메뉴가 뭔지 나와 있지 않아요. 어쨌든 칠십 장로를 포함한 모세, 아론의 식구들 다 초대해가지고 하나님이 잔치를 베푸셨는데 하나님을 보면 죄인이 살 재간이 없는데 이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려두셨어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자손의 존귀한 자들의 손을 대지 않았다 이 말은 그들이 살았다 이 말이고, 하나님을 배우니 청옥을 편 듯하다. 그 발 아래가 아주 맑은 청옥이 펴진 것 같고 하늘이 청명하다라고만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시내산에서의 잔치는 하나님 배설하신 잔치인데 이 잔치는 언약을 기념하는 잔치. 자, 그런데 오늘 여기 이십오 장에는 또 잔치가 베풀어집니다. 근데 이 잔치는 장로들을 위한 잔치가 아니고 만민을 위한 잔치입니다. 그리고 이 잔치가 베풀어지는 장소는 시내산이 아니라 이 산. 이 산은 어디입니까? 시온산이죠. 예루살렘 말합니다. 그래서 시온산에서 만민을 위해서 하나님이 잔치를 베푸시고 그 잔치를 베푸실 때에 메뉴가 여기 또 등장합니다. 메뉴가 아주 대단하지요. 그 육 절 뒤에 보면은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이 잔치를 배설하시는 거예요. 이 최고의 음식이 장만된 그런 잔치입니다. 자, 이게 이제 육 절의 내용이라고 그러면은 칠 절, 팔 절은 잔치의 절정이 무엇인지, 음식만 먹다고, 먹는다고 다 가겠습니까, 잔치는? 그런데 하나님 베푸는 잔치는 음식뿐만 아니라 중요한 의미가 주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이제 칠 절, 팔 절인데 그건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사망을 없이 하시는 것, 사망을 멸하신다 이 말이죠. 그것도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사망을 멸하시는 거예요. 이제 칠 절의 내용이 이제 그런 관점에서 읽으면 이게 분명해집니다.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 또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다 제하셨다 이 말이에요. 여기 얼굴을 가린 가리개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여러분, 우리 장례식 할 때 가면 관 속에 이제 망자가 누워 있을 때에 수의를 입히고 얼굴도 다 덮잖아요. 그 얼굴을 덮은 가리개 이 말입니다. 여기 가리개는 그 죽은 사람의 모든 민족의 죽었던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렸던 가리개를 치우고 또 열방 위에 덮였던 덮개 수의를 다 제거하셨다. 사망이 끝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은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야훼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고 예언자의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잔치의 절정은 사망을 영원토록 멸하시는 잔치. 그래서 모든 민족에게 덮였던 사망의 그 가리개들 다 걷어치우는 걸 말합니다. 그리해서 자기 백성의 수치, 이스라엘의 수치를 천하에서 다 제거했다 이 말입니다. 자기 백성의 수치는 뭘 의미하는가 하면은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만큼 수치를 많이 당한 민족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입니다. 이십 세기 들어와서야 나라를 겨우 지금 건사하고 있지, 이거 지금 이사야 이 시대가 끝나고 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때부터 해가지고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할 때까지 이스라엘은 온 천지 사방 돌아다니면서 서름서름 유대인만큼 서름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역사 속에서 아는 바잖아요. 그 수욕을, 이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 다니면서 천대받던 그런 수모를 제하신다 이 말입니다. 야훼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쓰고 있고, 이제 그날에, 구절에 그날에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총을 경험한 하나님의 회복의 그날 이 말입니다. 그날에 이 이스라엘이 말하기를 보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보라는 우리 번역에 빠졌습니다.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이는 야훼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이렇게 이제 외치는 겁니다. 이제 구절의 내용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종말적인 구원의 날에, 그 구원을 경험한 날에 이 백성들이 감격에 겨워가지고 환호를 하는 거예요. 보라! 이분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 그리고 또 중요한 말이, 이런 오랜 우리 수모의 날 동안 우리는 오직 그분을 기다렸더니, 그를 기다렸더니, 그를 기다렸더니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 수모의 날 동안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기대하였더니 오늘에서 구원을 경험하는구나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읽으면 이제 오늘 본문 다 읽었어요. 이제 우리 얘기를 좀 하십시다. 서두 얘기했지만은 우리 모든 인간의 불가피한 실존은 죽음을 아무도 피할 수 없습니다. 이게 인간의 한계입니다. 죽음을 피하는 사람 없, 피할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예수님조차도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 죽음이 얼마나 두렵고 힘들었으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절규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셨다, 친히 몸으로 경험하셨다고 히브리서에 쓰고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일들을 다 표현하고 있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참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마지막 겪어야 되는 죽음까지도 경험하셨던 분입니다. 자, 그 예수님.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망을 영원히 멸하신다고 했는데 이 말을 우리가 어떻게 오늘 우리가 읽을 수 있느냐는 얘기입니다. 근데 일단은 현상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사망에 대해서 명확하게 뭐 설명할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죽어버리면 끝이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지고 내가 죽어보니 이렇다 저렇다 이 얘기는 못합니다. 아주 주관적인 그런 경험을 하는 사람이 간혹 있긴 하지만은 어쨌든지 사망을 영원히 하나님께서 멸하셨다는 말을 정확하게 이해하려고 그러면 죽음이 뭔지를 알아야 될 텐데 죽음이 뭔지를 우리 인생에 알 도리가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죽음 앞에 모든 사람이 놓여 있다는 사실이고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죽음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은 죽음이 뭐라고 얘기하지는 않고 성경이 말씀하는 죽음은 죄의 결과라고 여러 군데서 말씀합니다. 그는 창세기부터 해서 뭐 신약까지 계속해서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죽음이란 것은 죄의 결과. 아, 그건 에덴 동산에서부터 나온 그런 어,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가만히 읽고 묵상하게 되면은 죽음을 멸망시킨다 혹은 죽음을 영원토록 멸하신다 혹은 죽음을 극복할 수 있다는 말은 죄의 처리와 무언가 관계 있으면 분명한 겁니다. 그렇죠? 그걸 이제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사망을 멸하셨다는 이 내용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부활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시켜준 사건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건 전혀 새로운 차원의 생명으로 이끄는 출발지를, 출발지임을 보여주신 사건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한편으로 우리 모두도 참여할 그 부활을 먼저 보여준 첫 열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은 우리도 다 그런 과정을 나중에는 경험할 것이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팔 절 말씀을 잘 읽어보면 이 팔 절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마지막 그 회복의 날에 하나님께서 시온에서 사망을 영원토록 멸하실 것이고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리고 있던 그 수의를 확 벗어제끼는, 벗어제끼는 그 일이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그는 이제 우리 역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신 겁니다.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망을 영원히 멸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아, 그러니 오늘 팔 절을 가만히 읽어보게 되면은 이 사망을 극복한다는 것은 전혀 하나님 영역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능력의 능력 바깥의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자, 그걸 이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말씀을 맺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얘기, 이거는 이제 다만 역사적인 사실로 그쳐서는 되는 일이 아닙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거 이래 이래 증명됩니다. 뭐 그것으로 우리가 얘기를, 예수님의 부활을 다 말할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더 중요한 공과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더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뭔가 하면은 예수의 부활을 은혜로 경험한 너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는 얘기입니다. 오늘 성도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이 사회는 여전히 사망의 세력이 관영한 곳입니다. 사망의 세력이 기승을 부리는 곳입니다. 여러분, 그거 일일이 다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 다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온 그런 사망입니다. 그건 이례적으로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것만 아니라 오늘 우리도 여전히 사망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종교의 이름으로, 신의 이름으로 모스크바에서 수많은 사람을 살상한, 그런 살상한 일, 며칠 전의 일입니다. 여러분, 그거 사람들이에요. 자기들이 신앙하는 신의 이름으로 그런 짓을 하고 있다고. 그건 극히 한 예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공정을 이야기하고 정의를 이야기한 놈들이 자기들은 온갖 은밀한 범죄를 다 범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속여먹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 사망이 관영한 곳입니다. 이런 예를 들자면은 뭐 너무너무 많이 얘기할 수 있죠. 이렇게 사망이 관영한, 사망의 세력이 기승을 부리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얘기입니다. 나와 여러분에게 예수의 부활의 소망을 입혀주시고 부활의 생명, 거듭난 생명을 입혀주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천 년 동안 고초를 겪으면서 세상 사방에 돌아다니면서 수치를 겪을 때도 이 사람들은 우리가 그를 기다렸더니 그가 이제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가 그를 기다렸더니 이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렇게 노래하잖아요. 우리는 오늘 우리 이 시대에, 사망이 관영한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입니까? 오늘 구 절의 말씀이 바로 그 답입니다. 사망이 세상을 뒤엎는 것 같은 이 시대 속에서도 우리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시 얘기하자면 부활의 생명을 우리가 얻었음을 알고 이 세상 가운데 이 생명에 잇대어 가지고 내 자신의 삶을 영위하고 살아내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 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다리는 삶이에요. 그 사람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이 하나님이 주신 부활의 생명과 내 자신을 합하여 산다는 것은 뭐 그냥 교리적인 뭐 지식을 하나 더 알고 덜 알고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생명을 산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오직 내 삶의 주인이고 하나님이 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굳게 신뢰하면서 끝까지 그분을 바라고 기다리는 삶을 말합니다. 그 삶을 살아낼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기대했던 이스라엘이 그 마지막에 말하기를, 환호하고 외치기를, 보라, 이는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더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그렇게 노래하는 것이 우리도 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대하고 살 때에 부활의 영광이 우리의 것이 되고 여러분 모두의 것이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아멘. 이 썩을 몸, 나중에 부활의 때에는 썩지 아니할 몸으로 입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그 부활의 소망 가운데 오늘 사망이 관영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으로 넉넉히 돌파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이 큽니다. 주님 구원의 날에 사망을 영원히 멸하리라 하셨고 그 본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기꺼이 짊어지시고 감당하시고 부활하신 주님, 오늘 우리도 다 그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우리 각자에게 태인 십자가를 지고 주님 잘 따르게 하셔서 부활의 영광에 다 참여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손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부활의 생명으로 사망에 관영한 이 세력들을 관통하며 돌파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앞당겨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